아이고, 어르신 안녕하십니까?
아이고야.
예, 어서 오이소.
안녕하세요.
예, 아이고,
<laughs>
아이고, 참 반가운 손님 기다립니다.
아이고, 아이고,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르신.
예, 예. 어, 어, 어.
근데 어르신 말로 옷을 또 이렇게 입고 계십니까?
옷을 입어야 되지. 손님 왔는데, 옷었는데 그래 벗어가지고 되겠습니까?
아이고, 그래서 그냥 편하게 그냥 앉아 계시면
맞아요. 편하게 입으시면
그래요.
좋지.
됩니다.
내가 아내는 형편 일이도.
근데 어르신, 예, 어르신 댁이 참 크네, 예.
야, 뭐가요?
집이, 예.
맞아요. 마당도 진짜 크고.
집이, 집이 느리다 이 말이 있고.
예.
네, 네.
예.
아이고, 송거대만 느리지만 느린 거대만 아주 택도 없니다.
어르신 집이 옛날에 큰 부잣집이었다 카대요.
부자는 무슨 부자, 아기는 오부자랑 가득죠. 아, 오부자랑 가득했는데 부자는 무슨 부자, 그저 조반석죽이나 해서 아침밥 저녁죽이나 먹었어.
예.
아들이 많네. 어여가지고 어, 그 하다 보니께로 아들을 열이 남매 낳아가지고 글갈치니라고 땅이 땅마지나 있는 거 한, 한, 한 백마지 가량 되던 거, 네. 민기 되던 거, 건지 다 팔고 옷에는 조상 다 팔 것만 남았어.
어머니가 그 몇 살 때 시집 오셨습니까?
열아홉 살 먹어가지고 왔어.
열아홉 살 때.
아, 열아홉 년.
열아홉 살 먹고 나는 스무 살 먹고 섣달 초다섯 날 서동부서 사우차 주인 출연 가고 가서 이제 꼬꼬제비하고 이제 절하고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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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잔치하고 그래 왔어.
예.
요시 같으면 서바시면 택도 없지 안 하지.
와예.
왜요?
어, 택도 뭐 이런 사람 내가 하겠네요.
와예.
어, 어, 어.
아이고, 우리 어머니가 지금, 어이, 지금까지 고...
그렇게 그, 그 말 잘 나왔다.
예.
지금 같으면 이리 시집 와와 서말지 솥에 밥 하루 시소석 삶아내죠. 논 메고 하면 옷이 징대 새참 아저께 새참 옷이라
어머니 그럼 하루 종일 밥만 해요.
밥만 하다 이렇게 늙었어.
밥만 하다가 늙었지 그만.
어머니 그 땅도 그만큼 넓고 그 뭐라 농사도 그래 많이 짓는데 어르신은 어디를 돈 벌어 갔단 말입니까?
나는 면사무소 심부름 했어. 면사무소, 면사무소 알지요?
예. 면석이 하시고 우리 어머니는 그러면 이 넓은 땅에
야, 야,
네.
인부 그 그 농 예, 그러니까 그 당시에 이제 머슴이 있었네, 그지?
머성들이 가지고, 야,
그래 어머니 계속 하루 종일 밥만 했네, 그지?
밥만
밥하고.
밥만 밥만 했지.
해냈어. 아무도 모르고 그만 밥만 해내는 기라.
일꾼 서이 우리 아들 팔남매 시어른들하고 열두 열다섯 식구라. 그래 다리 일꾼 오면 서말지 솥에 아처 한 솥, 낮에 한 솥, 저녁 한 솥 불 떼가지고 하루 시소 삶아내시 내가 왜 골병이 안 들었어. 내가 딸이 너인데 촌부잣집에 시집 안 보내 이렇게 해서 골병 든다고.
아니 촌이 부자 와예 부잣집인데 예.
여자만 골병 들어.
맞아요.
부자만 밥 한, 한 대 두 그릇 먹나? 맹 한 그릇 먹는 거.